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오, 자, 녹화되나요? 네, 녹화되어 있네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제가 예고한 대로 펫샵 만들기로 했는데요. 오, 사람이 들어갈 수는 있네요. 펫샵 예고한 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예고한 대로 한다 했으니까 그 약속은 지키도록 하죠. 약속은 지켜야 되죠? 일단은 제가 한 가지 생각한 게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제가 하나 할 수 있는 command가 있습니다. 그 command는 그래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써서 할 수 있겠죠. 잠깐만요. 근데 이상하게 틀어지네. 자, 일단은 제가 아는 command로 일단 하기 전에 이거 천장부터 막아야겠죠? 갈색 양털 이면에서 꺼내보도록 하죠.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자, 꺼냈어요. 자, 꺼냈어요. 자, 일단은, 오호호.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위로 올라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탕. 여기는 지붕을 안 한댔죠, 제가. 노가다 신공도. 오늘 엔딩 크레딧 그거 있죠? 그거를 오늘 제가 만드는 것까지 시간 남으면 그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패션 만들고 시간 남으면 그 엔딩 크레딧 만드는 것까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잘하면 할 수 있겠죠? 그것까지 한번 만들어보고 만들어지면 이제 저도 그래도 조금 그래도 이제 좀 하는 유튜버가 되겠죠? 아닌가? 썸네일도 못 올리면서 그렇다 칠 순 없겠네요.
탁. 여기도 쌓을까요? 여기도? 여기도? 뭔가 네모의 자연스러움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여기도 쌓아야겠죠? 아, 쌓아야겠죠? 그 간판 그것도 만들기로 했는데요. 오늘도 그거 만들고 이제 시간이 남으려나? 그래도 최대 30분 하고 편집해가지고 시간이 적어져서 한 20 아니면 20분 이하, 한 20분 이상인데 그래도 좀 어두워졌네. 또 발광석 필요하겠다.
제작.
이거 다시 고쳐야겠구만. 힘들게 하네요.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건설블럭에 양털 있죠? 오, 이번 실수 안 했다. 오. 이거는 필요 없겠죠? 오케이. 그냥 문은 redstone에 있죠. 제가 그래도 마크 초보는 아닙니다. 탁? 아, 여기에 설치하는 게 아니지. 여기서 오른손잡이는 요렇게 해서 설치. 에? 아니지. 야. 야. 요쪽이니? 오늘은? 아, 왜 안 되는지 알겠다. 이 갈색 양털이 부서져 있어가지고 여기도 부서져 있어요. 문이 아예 설치가 안 되나? 근데? 아, 이렇게 설치해야 되네. 그렇기 때문에 갈색 양털이 있어야지 설치해야 되겠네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발판도 이제부턴 제가 그 고양이는 밟을 수 없는 그런 걸 만들어야 되거든요. 일단 한번 우리 애들의 특징, 오실롯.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오실롯은 고양이죠. 토끼도 뭐, 토끼는 점프력이 좋죠? 여기는 늑대, 이 고양이, 오케이. 요 정도면 그래도 토끼법은 점프력이 낮아요. 그래도 일단은 문제는 제가 사람밖에 가지 못하는 걸 만든다고 했는데 그게 또 발판 인식이 되니까 버튼으로 만들어야 될까? 아, 버튼으로 만들면 되겠네. 버튼으로 만들도록 하죠. 자, 갈색 양털로 다 여기에다가 탁. 아, 버튼 문을 만들면 되겠구나, 그냥 아예. 아, 그럼 탈출할 김이 좀 보일 텐데. 아, 그래도 탈출할 김이 좀 보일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일단은 요 정도로, 여기 애들 다 소환하도록 할게요. 둘 풀어주자. 실로 한 마리. 오케이. 그 다음에 토끼 한 마리. 오, 귀여워. 그 다음엔 6. 늑대. 월. 월. 월? 야, 너 가. 너 가. 너 안 돼. 너는 안 돼. 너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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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생각해보니까, 원래 늑대는 동물들 죽이죠. 양도 죽이고. 아유, 널 믿었던 내가 바보지, 진짜. 토끼 죽었네요. 토끼 다시 소환할게요. 탁. 그 다음엔, 얘인가? 고양이, 고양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고양이, 고양이. 여기 나가고 싶어하는 애들도 있네. 헤헤헤. 토끼가 죽지 않게 할 순 없니? 토끼. <laughs> 어? 토끼가 안 죽게 해줘야겠어. 파리가 날라다녀. 파리가 날라다녀. 지금 땀이 아주 많이 흐르는 상태라서 어쩔 수 없다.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 너하고 나중에 누가 이기나 보자. 이 정도면 됐겠지? 죽네요. 저 혼자. 뭐 어쩔 수 없네요. 이건 뭐 어쩔 수 없네요. 에휴. 일단은 버튼문이나 만듭시다. 아휴, 저 대학살을 치워버려야지 진짜. 아, 내가 진짜. 자, 오실로. 자, 지금 아주 만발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설치 준비 중. 나 봤어요. 아씨. 넌, 가, 춘? 에, 넌, 야, 너, 이거, 너 실험해봐야겠다. 밟아보렴. 나갈 수 있니? 나갈 수 있니? 나갈 수 있지? 그러면 넌 안 돼. 너는, 여기에서 나가면 안 돼. 너는, 어? 나갈 수 있구나. 오케이. 쟤는 뭐야. 아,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안 돼? 잠깐만. 그럼 녹화 중지 좀 해놓고 잠시만요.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저녁을 잠시 먹고 돌아왔습니다. 저녁을 너무 이르게 먹었지만 일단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여기서 문을 열고 바로 나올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리 확인합니다. 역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가기를 원하고 있군요. 그러므로 버튼? 아, 버튼 그 사이에 나가는 확률도 있어요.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예, 됐죠? 자, 4, 탁, 어씨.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고양이 4마리. 오케이, 오실로, 오실로, 실로, 오실로, 어? 에, 테. 뭔가가 토끼 생성할 계속, 일단, 어이씨, 망했다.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다시 들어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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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호이, 호이, 호이. 오, 힘들어. 토끼 스폰해가지고, 와, 뭘 죽여야 되는데, 못 죽여가지고. 일단은, 펫샵 이 정도로 만족할까요, 저희? 여기서, 여기, 이게 소리 때문에 못하네. 매진, 매진. 근데, 오! 와, 강하네? 한 방? 오, 어? 오. 만약에, 몸통? 어? 아까 왜 두 방이야? 자, 잠시만, 펫샵? 펫샵 그래도 만드는데 힘들었다고요. 네, 일단 간판부터 만듭시다. 지금 시간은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22분 21초. 이 정도면 양호하죠? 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건 못 만들겠다.
제작.
아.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자, 하나, 하나. 오, 소리가 뭔가 되게 좋다. 하나, 둘, 셋. 동그란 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원 만들기 쉽지 않죠. 지금도 어려운 것 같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에다가 놓는 게 맞나? 다, 잉? 여기에다 놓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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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셋, 탕, 둘, 셋. 여기서, 아, 여기에다가 간판을 놓으면 안 되나? <laughs> 아, 이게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이거 정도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일단은 패션 글자를 적고 하도록 하죠. 일단은 여기 중간에다 계산 거리 계산 좀. 아, 대칭이 안 되네요.
아닌가? 되나? 될 것 같기도 하고. 오, 뭔가 이 청량한 소리. 좋아. 되려나? 여기 왜? 아, 잠깐만. 4칸이어야 되니까. 아, 뭐, 4칸 해보죠. 탕탕. 여기서 Shift, 탱, 탱, 탕. 이러면 P. 5칸이어야 되나? P. 오케이. 배. 자, 여기. 거, 더, 더. 여기 한 칸 밑으로 내려가 있네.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펫이라는 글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요거를 개껌에다가 붙여줄까요? 자, 개껌이 여기 이걸 그래도 무중력은 좀 그러니까 요 정도 거쳐주고 밤에 빛나지 않을까요? 어제 밤 안 될 건데 무슨 소용이야. 땅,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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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펫, 오, 뭔가 되게 좋죠. 이건 뭔가 좋아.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다섯, 오케이. 안 돼, 떨어졌어. 떨어졌다. 셋, 넷, 다섯. 셋, 넷. 오케이. 이러면 좀 이상한데? 예, 맞아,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맞아요. 대칭? 맞아요, 이게. 맞는데 뭔가 착시현상 같은 거죠? 자, 계속 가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탕탕. 탕탕. 그 다음에 탕탕. 오케이. 근데 버렸어. 여기 꽉 채울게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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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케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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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케이. 이렇게 보면, 여기서 보면, 패. 이걸로 오늘은 끝나겠네요. 오늘은, 그거까지 만들게요. 아닌가? 크레딧은 못 만들겠죠?
제작.
지난 시간이 모자라니까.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30분 지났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